혹시 요즘 이런 경험 있으십니까? 아는 단어가 입안에서 맴돌다가 사라져서 대화가 끊기는 순간 말입니다. 나이 들어서 그렇겠지 하고 넘기지만 마음 한편엔 불안이 남지 않으셨나요? 오늘의 이야기는 바로 그 불안을 풀 방법입니다. 저는 박동선, 65 뇌과학 박사입니다. 연구를 시작한 데는 아픈 이유가 있습니다. 23년 전 어머니께서 제 이름을 부르려다 멈칫하시더니
저기, 누구지?
라고 물으셨습니다. 그 순간 제 가슴은 무너졌습니다. 아들이라는 존재가 기억에서 지워진 것입니다. 그 후 이 고통을 다른 이는 겪지 않게 하겠다 결심했습니다. 많은 분들은 기억력 저하를 나이 탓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오랜 연구 끝에 기억이 흔들리는 가장 큰 이유는 뇌세포가 죽어서가 아니라 뇌로 가는 혈류가 막힌 것을 알았습니다. 길이 막히면 산소와 영양이 닿지 않아 단어와 말이 끊기게 됩니다. 따라서 길만 열면 기억도 돌아올 수 있지 않을까 하는 희망을 보았습니다. 그 방법은 약도 값비싼 장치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단 3분이면 충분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기억력은 나이 때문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실천하시면 내일 아침 머리가 맑아지는 변화를 경험하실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백세웰빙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뇌과학을 연구한 지 어느덧 30년이 넘었습니다. 연구자로서 수많은 환자와 데이터를 접하며 뇌의 신비를 탐구했지만 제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은 계기는 단 하나의 장면이었습니다. 23년 전 어머니께서 제 이름을 잊으셨던 그날입니다.
저기, 누구지?
라는 말은 단순히 기억을 잃은 순간이 아니었습니다. 저라는 존재가 어머니 마음속에서 지워지는 듯한 충격이었고 제 인생 전체에 깊은 상처로 남았습니다. 그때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 고통을 다른 가족은 겪지 않게 하겠다. 많은 분들이 기억력 저하를 단순히 나이 탓이라 여기십니다. 하지만 정말 나이 때문일까요? 저 역시 처음엔 그렇게 믿었습니다. 그러나 연구를 깊이 할수록 의문이 생겼습니다. 나이와 관계없이 기억이 또렷한 어르신도 있었고 반대로 젊은 나이에도 말이 자꾸 끊어지고 단어가 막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원인은 무엇일까요? 저는 수많은 뇌 영상과 임상 기록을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기억이 흔들리는 순간마다 반드시 뇌로 가는 혈류에 문제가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뇌는 엄청난 에너지를 쓰는 기관입니다. 그 에너지의 원천은 산소와 포도당이고 그것을 공급하는 통로가 바로 혈류입니다. 그런데 길이 막히면 어떨까요? 뇌는 금세 힘을 잃고 그 결과 단어가 떠오르지 않고 말이 끊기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이 깨달음은 저에게 새로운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기억력 저하는 피할 수 없는 운명이 아니라 해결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었습니다. 나이 때문이 아니라 혈류의 문제라면 길만 열어주면 누구라도 기억을 되찾을 수 있다는 희망이었습니다. 저는 이 확신을 바탕으로 수많은 방법을 검증하기 시작했습니다. 퍼즐, 독서, 보조제 같은 노력은 뇌를 직접 자극하지만 길이 막힌 상태에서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단순했습니다. 막힌 길을 열어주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그 길 위에서 저는 작은 열쇠들을 찾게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박사님, 나이 들면 다 그렇지요. 기억이 가물가물해지는 건 당연한 일 아닙니까?
저도 한때는 그렇게 믿었습니다. 하지만 연구실에서 뇌 영상을 들여다보고 실제 환자분들을 만나면서 저는 점점 다른 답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뇌는 늘 끊임없이 에너지를 필요로 합니다. 다른 장기보다 두세 배 많은 산소와 포도당을 소비합니다. 그런데 이 에너지를 공급하는 길, 즉 혈류가 막히거나 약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가장 먼저 언어와 기억 기능이 흔들립니다. 단어가 입안에서 맴돌다 사라지고 문장이 끊기며 집중이 흐려집니다. 마치 전기가 약해진 전등이 깜빡이는 것과 똑같습니다. 실제로 나이가 많은데도 말이 또렷하고 기억이 좋은 분들이 있습니다. 반대로 젊은데도 자꾸 단어가 막히고 머리가 멍하다고 호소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저는 이 차이를 추적했습니다. 그리고 공통적으로 발견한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뇌로 가는 혈류의 차이였습니다. 혈류가 원활한 분은 나이와 상관없이 머리가 맑았고 혈류가 막힌 분은 젊어도 기억이 흔들렸습니다. 우리는 흔히 퍼즐을 풀고 책을 읽으며 기억력을 지키려 합니다. 물론 도움이 되지만 길이 막혀 있다면 효과는 제한적입니다. 자동차가 고속도로에서 막히면 아무리 엔진을 밟아도 앞으로 나가지 못하는 것과 같습니다. 뇌도 마찬가지입니다. 길을 먼저 열어야 합니다. 이 깨달음은 저에게 큰 충격이자 희망이었습니다. 나이가 문제가 아니라면 우리는 여전히 길을 열 수 있습니다. 길이 열리면 산소와 영양이 뇌에 도달하고 기억과 언어 기능이 되살아납니다. 저는 이 단순하면서도 강력한 진실을 사람들에게 알려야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장 먼저 열 수 있는 작은 문을 찾았습니다. 바로 귀 뒤, 목과 머리의 경계에 있는 풍지혈입니다. 작은 자극으로도 뇌로 향하는 길을 여는 시작점이 되는 자리입니다. 귀 뒤를 손가락으로 더듬어 보십시오. 귓불에서 조금 위로 올라가 목과 머리가 만나는 경계에 손끝이 푹 들어가는 오목한 지점이 느껴지실 겁니다.
그곳이 바로 풍지혈입니다. 뇌로 가는 중요한 길목 중 하나로 혈류의 막힘을 풀어주는 시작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검지와 중지를 모아 그 지점을 부드럽게 누르며 작은 원을 그리듯 돌려주십시오. 한쪽 당 10초 3번 반복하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억지로 세게 누르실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아픔을 느낀다면 잘못된 방법입니다. 자극은 가볍게 손끝에 체온이 전해지는 정도면 됩니다. 효과는 의외로 빠르게 찾아옵니다. 30초가 지나면 머리가 한결 맑아지고 눈앞이 밝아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목덜미가 시원해지며 막혔던 생각이 다시 흘러나오는 경험을 하실 겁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눈이 또렷해졌다, 답답하던 머리가 개운해졌다는 반응을 보이셨습니다. 이는 혈류가 회복되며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신호입니다. 여기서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강한 압박은 금물입니다. 흔히 세게 해야 효과가 있겠다라고 생각하시지만 풍지혈은 신경과 혈관이 모여있는 민감한 자리입니다. 과한 자극은 오히려 긴장을 만들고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자극은 짧게, 호흡은 길게, 들이쉴 때보다 내쉴 때 살짝 더 눌러주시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혹시 지금 따라하고 계신가요? 손끝이 귀 뒤에 닿아 있고 숨을 천천히 내쉬고 있다면 이미 변화가 시작된 것입니다. 고개를 가볍게 들어보십시오. 조금 전보다 머리가 개운하지 않으십니까? 이 짧은 1분의 자극이 기억을 깨우는 첫걸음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간단한 동작이 과연 도움이 될까? 하고 의심하십니다. 하지만 풍지혈 자극은 직접 해보면 생각보다 확실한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제가 만난 한 어르신은 처음 시도한 지 30초 만에
머리가 개운해지고 답답했던 눈앞이 환해졌소.
라고 하셨습니다. 또 다른 분은 자꾸만 가라앉던 집중력이 돌아오면서 대화가 끊기지 않고 이어지는 경험을 하셨습니다. 이처럼 체감은 빠르게 찾아옵니다. 목덜미가 시원해지고 눈이 또렷해지며 머릿속이 환히 열리는 느낌이 듭니다. 마치 막혀있던 길이 트이며 새로운 바람이 통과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 반응은 단순한 기분이 아니라 실제 혈류가 개선되면서 나타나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저는 풍지혈을 기억을 깨우는 스위치라고 부릅니다. 잠시 호흡을 길게 내쉬며 귀 뒤를 부드럽게 자극해 보십시오. 그리고 고개를 천천히 들어주십시오. 불과 1분 전과 지금의 차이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머리가 조금 더 맑아지고 말이 술술 나오려는 기운이 생기지 않으십니까? 바로 그것이 길이 열리는 첫 경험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지속성입니다. 한 번만으로도 변화가 있지만 꾸준히 하실수록 효과는 더 분명해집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서 1분, 저녁 잠들기 전 1분. 이 작은 습관이 쌓이면 기억력은 생각보다 빠르게 회복됩니다. 저는 이 간단한 방법을 수백 명의 어르신들과 함께 검증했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하던 분들도 며칠 후에는
머리가 덜 멍하다, 말이 막히지 않는다.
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풍지혈 자극만으로도 이렇게 즉각적인 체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그치지 말아야 합니다. 혈류는 귀 뒤에서만 막히는 것이 아니라 등과 목 전체에서 굳어 흐름을 방해합니다. 이제 더 큰 길을 열어주어야 머리까지 충분히 혈류가 전달됩니다. 풍지혈로 작은 문을 열었다면 이제는 더 넓은 길을 풀 차례입니다. 뇌로 가는 혈류는 목만 거쳐 올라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 출발점은 등입니다. 등이 굳어 있으면 목으로 가는 혈류가 줄어들고 결국 머리까지 막히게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열쇠는 바로 등을 풀어주는 것입니다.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집에 있는 효자손이나 빗 또는 작은 마사지 볼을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등을 곧게 펴고 의자에 편히 앉으신 다음 어깨뼈 아래쪽부터 위쪽까지 그리고 좌에서 우로 천천히 문질러 주십시오. 한쪽 방향으로 30초, 다시 반대 방향으로 30초. 왕복 두세 번만 해도 깊숙이 뭉쳐있던 근육이 풀리며 혈류가 살아납니다. 중요한 것은 표면만 스치듯 하는 것이 아니라 등 속 근육이 말랑해지는 느낌을 찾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등이랑 기억력이 무슨 상관이 있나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해보시면 곧 느끼실 겁니다. 뻐근하던 등이 풀리면서 목이 가벼워지고 머리가 한결 시원해집니다. 실제로 임상 연구에서도 등 근육이 부드러워진 직후 뇌혈류 속도가 빨라지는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길이 열리니 말과 생각도 자연스럽게 흐르기 시작하는 것이지요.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너무 세게 긁거나 문지르시면 안 됩니다. 등은 근육이 두껍지만 무리하게 자극하면 오히려 통증이 생기고 긴장이 더 심해집니다. 가볍지만 깊숙이 스며드는 느낌으로 호흡을 길게 하면서 풀어주셔야 합니다. 들이쉴 때보다 내쉴 때 힘을 빼고 움직이시면 더욱 효과가 큽니다. 등을 부드럽게 문지른 뒤 어깨를 돌려보십시오. 아마 조금 전보다 훨씬 가볍게 움직이실 겁니다. 머리가 맑아지고 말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변화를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등이라는 큰 길이 열렸습니다. 하지만 아직 한 가지가 더 남아 있습니다. 목이 굳어 있으면 혈류는 끝내 머리까지 원활히 도달하지 못합니다.
기억의 문을 활짝 열기 위해서는 마지막 열쇠, 목 스트레칭이 필요합니다. 등을 풀어 큰 길을 열었으니 이제 마지막 관문, 목을 풀 차례입니다. 목은 머리와 몸을 잇는 다리와 같습니다. 이곳이 굳어 있으면 아무리 등에서 혈류가 잘 흘러도 결국 머리까지 전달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세 번째 열쇠는 바로 목 스트레칭입니다. 첫 번째 동작은 측굴입니다. 편안히 앉아 어깨를 곧게 편 상태에서 고개를 천천히 오른쪽으로 기울여 보십시오. 10초간 유지한 뒤 이번에는 왼쪽으로 10초. 중요한 것은 어깨가 따라 올라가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오직 목 근육만 늘어나야 합니다. 짧은 시간에도 목 옆 근육이 시원하게 당겨지며 길이 트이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동작은 익스텐션입니다. 허리를 곧게 세우고 어깨를 활짝 펴며 두 손바닥을 허벅지 위에 올려 지그시 눌러보십시오. 그러고는 고개를 천천히 들어 천장을 바라보십시오. 목 앞뒤가 길게 늘어나면서 막혀있던 통로가 열리듯 시원해집니다. 이때 억지로 젖히면 안 되고 호흡을 내쉬며 부드럽게 올려야 합니다. 이 두 동작은 각각 10초씩만 해도 충분합니다. 하지만 꾸준히 매일 반복하신다면 목의 긴장이 풀리면서 머리가 맑아지고 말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것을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여러 임상 실험에서도 목 스트레칭을 한 뒤 언어 능력과 집중력이 향상된 사례가 다수 보고되었습니다. 주의해야 할 점은 무리입니다. 목은 민감한 부위이기에 갑자기 꺾거나 세게 당기면 오히려 긴장이 심해지고 통증이 생깁니다. 언제나 천천히 그리고 호흡과 함께 해야 합니다. 들이쉴 때는 준비, 내쉴 때는 길게 늘려준다는 마음으로 하시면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고개를 기울였다가 천천히 들어올린 순간 머릿속이 시원해지며 말이 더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목이 풀리는 순간 머리로 가는 혈류가 활짝 열리고 기억의 문도 함께 열립니다. 그러나 여기서 방심하면 안 됩니다. 우리의 기억을 조금씩 갉아먹는 보이지 않는 적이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매일 무심코 반복하는 생활 습관입니다. 첫째는 스마트폰입니다. 대부분 고개를 숙인 채 작은 화면을 오래 들여다보지요. 이 자세는 귀 뒤 풍지혈을 지속적으로 압박해 혈류를 막습니다. 오랫동안 이어지면 단어가 막히고 머리가 무거워지는 원인이 됩니다. 둘째는 높은 베개입니다. 푹신한 베개가 편안해 보이지만 밤새 목이 꺾여 뇌로 가는 길을 차단합니다. 6시간, 7시간을 그렇게 보낸다면 아침마다 머리가 멍하고 말이 끊기는 것은 당연한 결과입니다. 셋째는 푹신한 소파에서 장시간 TV 시청입니다. 편안히 기대어 앉아 있으면 사실 목과 등이 구부정해지면서 혈류가 정체됩니다.
재미있게 드라마를 보다가도 머리가 둔해지고 대화가 이어지지 않는 경험을 하신 적 있으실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스마트폰은 가급적 눈높이에 두고 보시고 베개는 낮게 하여 목과 머리가 일직선이 되도록 하십시오. TV를 보실 때는 광고가 나올 때마다 자리에서 일어나 어깨를 돌리고 목을 펴주시면 됩니다. 단 30초면 충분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결심만으로는 오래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실천표를 활용하시길 권합니다. 냉장고나 거울에 붙여두고 하루에 한 번씩 체크해 보십시오. 작은 동그라미 하나가 쌓일 때마다 뿌듯함이 생기고 뇌는 점점 활력을 되찾습니다. 알람을 맞추거나 가족에게 함께 해달라고 부탁하셔도 좋습니다. 습관을 바꾸는 순간 기억의 길은 다시 열립니다. 저는 기억 회복 루틴을 꾸준히 실천하신 한 어르신의 이야기를 잊지 못합니다. 올해 75 되신 박장문 어르신입니다. 그는 늘 휴대폰에 의지해 가족들의 번호를 저장해 두고 정작 직접 외우는 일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예상치 못한 상황이 닥쳤습니다. 외출 중 휴대폰 배터리가 완전히 방전되어 버린 것입니다. 택시를 잡아도 아들에게 연락할 방법이 없었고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평소 같으면 도저히 떠오르지 않았을 아들의 전화번호가 머릿속에서, 아니 손가락 끝에서 자연스럽게 흘러나온 것입니다. 본인도 깜짝 놀라셨다고 합니다. 그동안 하루 3분 루틴을 꾸준히 지켜오신 덕분이었습니다. 풍지혈 자극, 등 풀기, 목 스트레칭을 반복하며 막힌 길을 열어주신 결과였습니다. 그 순간 어르신의 눈에는 눈물이 맺혔습니다. 단순히 숫자 몇 자리를 기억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들의 이름, 얼굴, 함께 나눈 추억이 한꺼번에 되살아났기 때문입니다.
내 기억력이 돌아왔다.
이 말 속에는 벅찬 감동과 함께 다시 삶을 이어갈 수 있다는 확신이 담겨 있었습니다. 나이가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길만 열리면 기억은 반드시 돌아왔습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도 나는 이미 늦었어 하고 체념하고 계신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박 어르신의 사례는 단순한 예외가 아니라 누구나 경험할 수 있는 증거입니다. 매일 3분만 투자한다면 잊혔던 이름이 다시 입술에 맺히고 사랑하는 사람과의 대화가 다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드린 방법은 특별한 장비나 돈이 드는 것이 아닙니다.
귀 뒤 풍지혈 1분, 등 풀기 1분, 목 스트레칭 1분. 단 3분의 루틴이 삶을 바꾸는 열쇠가 됩니다. 오늘 밤 잠들기 전 풍지혈을 부드럽게 자극하며 호흡을 길게 내쉰다면 내일 아침은 더 맑고 가벼운 머리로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대화가 끊기던 순간이 줄어들고 사랑하는 가족의 이름이 더 또렷하게 떠오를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작은 습관이 주는 큰 선물입니다. 제가 연구를 이어온 이유는 단순합니다. 어머니가 제 이름을 잊으셨던 그날의 슬픔을 다른 이들에게서 막아드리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함께 기억을 지켜나갑시다. 백세웰빙 채널을 구독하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이 여정에 동행하실 수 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클릭이 아니라 내 기억과 가족의 추억을 지키는 약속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을 드리고 싶습니다. 나이가 아니라 길이 막힌 겁니다. 길이 열리면 기억은 반드시 돌아옵니다. 오늘 그 길을 열어주신 여러분께 진심 어린 응원을 보냅니다.